이거
그러니까 굳이 모든 실린더가 전진 상, 그러니까 후진 상태에서 출발하지 않을 수도 있으니
실력도 있어요. 반대로
뭐 이런 공정을 만들어 보자. A가 어
여기다가
A 실린더가 전진 상태에서 한번 출발을 해보자. 뭐 이런 얘기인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헷갈릴 수가 있으니까 그냥 짜는 거는 똑같이 짜시면 돼요. 우선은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는 A 후진인 거죠.
네. 반유지.
네, 똑같아요. A 후진 센서 했으면은 그 다음 나오는 게 B전진,
전진. 어?
A 전진,
A 전진.
그 다음에 B 후진 되는 거죠.
이후진 센서.
B 후진 했으면은 B 후진 센서 체크하고
공정 종료.
이렇게 하면 되는데, 뭐 끊어주는 것도 똑같습니다. A 후진이면은 A 전진으로 끊어주는 게 맞죠?
네.
B 전진은
비후진.
B 후진.
비후진.
어, 요거는 다 공정.
비후진 위에. 교수님 저기 비접점 비전진.
Thank you. 자, 이렇게 하면은 동작은 돼요, 그죠? 자, 근데 처음에 이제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지식선에서 이거를 수행을 하려면 다행히도
네. 되겠네.
다행히도
딴 제품
우리 솔밸브가 양솔을 현재 쓰고 있어서 어, 수동으로 한다고 하면은 얘를
전진.
왼쪽이 전진, 왼쪽이 전진. 어, 에어를 제가 어, 체크해놨다. 고친이라고. 얘도 이제 고쳐놨어요. 이거 써도 돼요. 혹시 어, 고장난 거 있으면 바로 얘기해줘야 돼요.
네.
자, 지금 이렇게 해가지고 수동으로, 뭐야, 수동으로 했더니 큰일 났다. 안 튀어나온다. 여기 버튼을 너무 꼭 누른 것 같진 않은데 튀어나올 생각을 안 하네.
어떻게
<laughs> 응? 수동 버튼을 너무 꼭 눌렀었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서 지금 수동 버튼 눌렀더니 전진은 됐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선에서는 수동 버튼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실린더가 전진 상태에서 스타트를 끊으면 이 동작이 나오죠. 하고 공정 종료하면은 A가 전진된 상태로 종료하는 것도 되죠. 그죠? 근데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어, 조금 더 생각을 해서 만약에 문제를 풀었다라고 한다면 뭐 저 수동 버튼까지 또 간다고 치면은 실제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옆에 있으니까 가능하지만 실제 장비인 경우는 어때요? 이 솔레노이드 밸브가 막 안쪽에 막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수동 조작을 못 하는 거죠. 그렇게 따지면 어, 지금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선에서 하는 방법은 피비 투 버튼으로 예, 그냥 다이렉트로 보내놓으면 되죠. A는 후진으로. 그러면 어떤 상태에 있든지 간에 시작 전에 피비 버튼을, 피비 투 버튼을 누르면 A는 전진돼 있을 것이고 B는 후진돼 있겠죠. 그죠?
아, 저런 방법도 있고.
그러니까 시작하기 전에 지금 이제 어떤 상태인지 몰라요. 만약에 어, 양솔이기 때문에 초기값이 없기 때문에 이런 상태로 돼 있다. 이러한 상태로 돼 있다. A는 전진돼, 후진돼 있고 B는 전진돼 있다. 그럼 이 상태에서 피비 투를 누르면 어, 초기화가 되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스타트를 걸면 우리가 원하는 동작이 나오는 거죠. 됐죠? 근데 이런 방법도 있고, 근데 실제 하려면 이렇게까지 하는 것도 조금 그렇죠. 조작, 작업하는 사람한테 시작하기 전에 피비 투 꼭 누르고 하세요. 이러면 또 그렇죠. 어, 그럼 이제 방법을 또 찾아야죠. 그래서 우리 flag라는 게 있는데 우리 underbar 티 원 에스 같은 거 써봤잖아요. underbar 티 원 에스 쓴 거 기억나요? underbar 티 원 에스 깜빡이는 거. 이게 flag 신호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런 신호 중에 어떠한 신호가 있냐면 A 접점 누른 다음에 여기 flag 신호를 들어가 보면 여러 개가 있어요. 그 중에 첫 스캔 on이라는 신호가 있습니다. 첫 스캔 on. 그러니까 전원이 들어오면 첫 번째 연산할 때만 on인 거야. 이 신호는. 이해되셨나요?
아, 예.
근데 너무 짧기 때문에 이 신호를 다이렉트로 그 A 전진솔과 B 후진솔에 달면 동작이 안 돼요. 그래서 일단은 이 신호를 단 다음에 flag 확인 확인 어, underbar 일 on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 코일을 자기유지를 겁니다. 그래서 초기화라고 신호를 하나 줄 거예요.
그럼 자기유지를 주면 어떻게 돼요? 자기유지를 줘도 되고 아니면 set, 아, set, 저희 set coil, reset coil 배웠죠?
예.
기억나요?
기억은 안 난다.
기억 안 나요?
배우긴 했는데.
일단 set coil, reset coil로 합시다. 이걸 굳이 자기유지로 할 필요 없으니까. Set coil Shift F 삼 번 초기화 하고 초기화 신호가 들어온 다음에 타이머 하나 걸어가지고 영 점 오 초 정도만 신호를 주려고 해요. 그 다음에 이때는 리셋 코일 초기화. 그러면 이 프로그램이 어떻게 동작이 되냐면 전원이 들어오자마자 초기화 신호가 일 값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영 점 오 초 후에 영으로 다시 바뀌어요. 이해되셨나요? 그러니까 전원 키면은 얘가 일이 됐다 영이 되는 거예요. 영 점 오 초 동안. 오케이? 그럼 그 신호를 피비투 대신에 여기다가 초기화를 갖다 단다 이거지. 이렇게 달아서 돌리면
배우기만 했어요.
지금 동작이 됐는데 방금 전에 이제 다운로드 하면서 됐는데 어쨌든 지금 프로그램 다운로드해서 여기는 신호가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죠, 그죠?
네.
자, 그런데 제가 그래서 초기화를 뭐 이런 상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PLC 전원을 껐다가 다시 키면은 알아서 이렇게 초기화가 잡힌다는 거죠. 뭐 만약에 이렇게 두 개 다 전진돼 있어요. 이런 상태여서도 그냥 전원 올리면은 초기화가 잡힌다는 거죠. 그런 상태에서 이제 스타트 걸면은 원하는 동작이 나오는 거죠. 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근데 이 방법이 맞겠죠. 조작자 작업하는 사람한테 굳이 어, 피비투를 누르고 하시오 뭐 이런 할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초기화를 잡을 수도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저게 flag인데.
아이고.